뭐지, 이 뻔한 전개는? 칠칠 맞으시네요. 어? 부드럽다. 어떻게 나보다 피부가 좋을 수가 있지? 이 사람 부드러운 면이 있네.
왜요? 벌써 저한테 빠지신 거예요?
<clears throat> 아닌데요?
저 혹시 아직도 뭐 묻어있어요?
아니요, 왜요?
아니, 아까부터 제 말은 안 듣고 계속 제 볼만 뚫어져라 보시길래. 오, 위험해요! 왜요? 반했나요?
뭐지, 이 또라이는? 근데 왜 설레지? 강한 면도 있네.
청춘이야, 청춘이야.
이런 곳은 또 어떻게 찾았대요?
다 제가 능력이 있어서 가능한 일 아니겠습니까?
<laughs> 진짜 웃기는 사람이네.
사실 어제 진아 씨 만난다는 생각이 설레서 좀 잠도 잘.
깔끔하네요.
예?
깔끔한 면도 있다고요. 아니, 왜 사람이 강인한 면도 있고 부드러운 면도 있고 깔끔한 면도 있어요? 이거 반칙 아니에요? 도대체 비결이 뭐예요?
람데시요.
네?
람데시라고.
지금 뭐 하세요?
보면 몰라요? 피피엘하고 있잖아요.
헐. 헐.